미분 방정식인데, 저 단순 무식하게 구하는 방법하고, 자, 미분 방정식으로 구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단순 무식한 방법은 이게 y 다시죠. Y 다시는 뭐랑 같습니까? 마이너스 1 넘어가면 2xy랑 같죠? 자, 이걸 가지고 보기에서 찾아준 겁니다. 자, 1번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 2에 마이너스 2x 되죠? 자, 2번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2x가 곱해지니까 4x 2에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고요. 자, 3번은 미분하면 2가 나가니까 4, 2에 2x입니다. 자, 4번은 미분하면 2x가 나냐니까 4x 2의 x제곱이 되죠. 얘가 자기 자신에다가 뭡니까? 2x 곱한 거랑 같은 놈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1번은 2x를 곱하면 4x 2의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얘는 여기 원래 거에다 2x를 곱하면 4x 2의 마이너스 x제곱, 여기다 2x를 곱하면 4x 2의 2x, 여기도 2x를 곱하면 4x 2의 x제곱입니다. 자, 이걸 만족하는 걸 찾아보면, 자, 얘는 아니고요. 얘도 아닙니다. 자, 얘도 아니고요. 정답은 4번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찾아줘도 되는데 우리는 원래 제대로 푸는 방법도 해볼게요. 얘를 넘기면, 자, 넘기는 건 똑같습니다. Dx는 2xy죠? 자, 그러면 여기서 dx는 1로 곱하고요. y는 1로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y분의 1 dy 2x dx가 되죠? 자, 우리 이거를 그냥 변수 분리라고 합니다. 변수 분리형. 그리고 그냥 일반식으로 쉽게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일반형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바로 적분만 해주면 됩니다. 자, y분의 1을 적분하면 lny죠. 물론 절대값이 들어가겠지만, 그 다음에 x제곱, 예, 적분하면 x제곱이죠. 그리고 상수, 적분 상수는 더하기 c는 한쪽에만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0,2를 만족하는 해를 찾아라고 했죠. 0,2. 0,2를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0,2를 넣어서 우리는 c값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0, 1을 넣으면요, ln2는 0이니까 c가 되죠. 그래서 c는 ln2가 됩니다. 여기다 집어넣어서 답을 다시 써주면 ln y는 x제곱 플러스 ln2가 되고요. 그러면 y는 2의 x제곱 플러스 ln2가 됩니다. 얘는 2의 ln2의 2의 x제곱이 되겠죠? 자, 2의 ln이 뭡니까? 여기 네모 있는 게 그대로 내려오죠? 그래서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 곱하기 2의 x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1번은 그냥 잘 생각 안 났을 때 하라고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그냥 비추고요. 자, 이게 강추입니다. 문제 풀 때 그래도 이렇게 2번으로 일단은 노력을 해보세요. 자, 이상입니다.